자, 인디애나폴리스에서 한인회관에서 치유 집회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광고가 붙었고요. 자, 이 사무실로 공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인, 자, 자, 이렇게, 예, 주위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둘러보면요. 예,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저희를 초청한 우리 임성락 전도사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렇게 또, 예.
예, 반갑습니다.
미국과 하나가, 한국이 하나가 되는 놀라운 사역 현장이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을 터인데, 예, 기대가 되어지고요. 예, 우리 임종환, 예, 아들 목사도 같이 함께 했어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